오늘 전도사님 오늘 공과 말씀이 십오 가거든요, 원래. 근데 십오 가 주제가 뭐였냐면 감춰진 죄예요. 감춰진 죄. 혼자 있을 때 넌 뭐니? 이게 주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혼자 있을 때 그런 은밀한 죄들 있잖아요. 감춰진 죄들, 남들 모르는 그런 죄들, 자기만 알고 있는 죄들. 그런 설교였어요. 굉장히 이게 중요한 설교였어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설교 준비를 하고 원고 초안도 다 작성을 하고 자료를 엄청 많이 모아서 다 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나이 때 전도사님도 그랬고 굉장히 많이 고민하고 힘들었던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 음란한 것, 자유행위 이런 거 있잖아요. 신앙에 있어서 그런 게 굉장히 힘들었어요. 전도사님은. 신앙생활을 하니까 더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필요했어요. 여러분들에게 설교가. 그래서 준비를 그렇게 했어요. 근데 금요일까지 준비를 했는데 도저히 못하겠어요. 제가. 설교자가 제가 솔직히 부끄럽지만 말씀드리면 자유해야 되잖아요. 전도사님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죄, 감춰진 죄나 이런 데서 자유하기 때문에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건데 자유하지 못한 부분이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기 때문에 준비를 해놓고도 하나님이 이걸 허락을 안 하시는 거예요. 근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꼭 기회가 된다면 전도사님이 하고 싶어요. 근데 지금은 아직은 때가 아니라서 죄송하지만 먼저 사과의 말씀드리고 공과 십오 가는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금요일까지 준비한 설교를 다 지워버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준비한 게 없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예전에 교회에 있을 때 청년부 설교했던 것들 중에 한, 한 편을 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또 재밌게 들으면 재밌게 들을 수 있는 내용이니까 한번 오늘 말씀을 전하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은 우리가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 말씀을 봤잖아요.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시작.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예. 쉽게 말해서 무슨 말이냐면 보이는 것, 눈에 보이는 것은 이것은 진짜가 아니야. 나타난 것으로만 세상이 보여지는 게 아니야. 이런 말이에요. 조금 어렵죠? 자, 이 시대 천오백 년부터 중세가 끝나고 이제 르네상스 시대가 도래가 돼서요. 사람들은 신본주의에서 인본주의로 넘어갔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을 섬기던 인간들이 인간의 지식과 과학과 논리를 막 집결해서 이제 인간 스스로를 높여요. 그때부터는 자연주의, 유물론 사상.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유물론 뭐냐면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거, 만져지는 거, 이게 실제고 보이지 않는 거, 영적인 거, 이것은 부가적인 거야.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이 진짜 실체다. 이게 지금 유물론 사상이거든요. 이 시대 정신이 지금 온 세계, 지금 이천십육 년을 살아오는 우리들에게 가득 메워졌어요. 우리가 이 시대 정신 속에서 지금 다 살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는 눈에 보이는 것을 믿어요. 그것이 실제라고 믿어요. 이게 유물론 사상이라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힘과 우리 살아가는 목적, 이 가치를 오직 이 물질에 두는 거예요. 이 물질, 보이는 것이 전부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한 발 뒤로 쫙 물러나서 아직은 여러분들이 어른이 아니니까 이 어른들이 만들어 놓은 세상을 한번 이렇게 관조하듯이 싹 보면요.
어른들이 어떻게 살아요? 더 많이 벌려고, 더 건강해지려고, 더 좋은 집에 살려고, 더 빠른 차를 살려고, 다 이거잖아요. 이게 뭐냐면 눈에 보이는 이 물질이 전부이기 때문에 그들이 그렇게 사는 거거든요. 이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오늘 설교는 뭐냐면 정말로 이 눈에 보이는 거, 이 물질이 진짜 전부인가, 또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물질이라고 생각하는 거, 이렇게 우리가 보여지고 만져지는 이것이 진짜 실제인가를 반증을 할 거예요. 복음이란 것은요, 이렇게 과학적으로 변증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 그래서 바울 사도가 아덴, 아테나에 갔을 때 그 철학적으로 자기 지식으로 막 변증을 했다가 한 명도 구원을 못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조금 과학적인 접근을 할 거예요. 어떤 친구들은 재밌게 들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유물론. 이게 물질이라고 했죠. 물질 보이는 게 전부다. 이게 우리가 지금 세상에 살고 있는 시대 정신인데 이 물질을 쪼갰어요, 과학자들이. 이 물질이 뭔가? 물질을 쪼개고 쪼개고 쪼개서 더 이상 쪼개질 수 없는 것까지 쪼갠 것을 뭐라 그러냐면 원자라 그래요. 이 물질의 가장 작은 입자를 원자라 그래요. 원자라는 뜻이 아롬이라는 단어잖아요. 이게 헬라어야. 그리스어에서 파생된 건데 무슨 뜻이냐면 더 이상 분리되지 않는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더 이상 분리되지 않는 원자. 이게 우리를 이루고 있는 최소 입자 단위예요. 이 세상 물질을 이루고 있는. 그런데 과학자들이 원자 안에가 뭐가 있는지도 지금 그것을 발견을 했어요. 근데 놀라운 걸 발견했어요, 과학자들이. 우리를 이루고 있는, 세상을 이루고 있는 최소 단위 입자가 원자인데, 그 사람들이 이 원자는 꽉 차 있는 줄 알았는데 물질이, 그게 마지막 물질이니까 이 원자 속을 봤더니 원자가 텅 비어 있다는 걸 발견했어요. 물질을 이루고 있는 최소 단위인 원자가 텅 비어 있다는 것은 모든 세계, 물질이 텅 비어 있다는 말이에요. 이해가 안 가죠, 좀? 과학자들이 이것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또 이 원자 속을 어떻게 구성이 됐는지를 또 과학자들이 발견을 했는데 더 놀랐어요. 원자가 이렇게 있어요. 이게 원자라고 칩시다. 원자 안에는 원자 핵이라는 게 있어요. 핵 가운데. 그 다음에 전자라 그래서 전자는 이 핵을 빙빙빙 돌아요. 우리 그 토성이 보면 이렇게 테두리 있는 것처럼 그 원자력 그 같은 거 로고 보면 이렇게 돌는 거 생각나죠. 최소 단위인 원자와 가운데 있는 원자 핵이 있는데 이 상태가 어느 정도 크기 비율이냐면 비교를 해보자면 이 원자라는 것이 만약에 이백 미터의 경기장이라 그러면요, 그 가운데 있는 원자 핵은요 이 밀리미터도 안 되는 개미보다도 작대요. 그러니까 굉장히 작은 거예요. 물질을 이루고 있는 최소 단위인 원자도 그 안에 원자 핵이 있는데 전자라는 건 더 보이지도 않고 아주 그 핵 자체가 이백 미터의 경기장 안에 있는 이 밀리미터도 안 되는 개미라는 거야. 그러면 그 원자의 나머지 모든 부분은 텅 비어 있다는 거예요. 놀랍죠?
최소 단위 원자가 텅 비어 있다는 것을 과학자들이 발견하고 놀랐어요. 근데 더 놀란 것은 그 원자 핵은 그러면 꽉 차 있냐 했을 때 원자 핵을 또 내부를 과학자들이 연구를 한 결과 원자 핵은 중성자와 양성자로 나눠져 있어요. 그게 또 꽉 차 있는 게 아니야. 중성자와 양성자가 얼마 없고 나머지는 텅 비어 있는 거예요. 그 중성자와 양성자도 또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를 굉장하죠, 과학이. 또 조사를 했어요. 거긴 뭐가 들어있냐면 쿼크와 소립자라는 것이 발견됐는데 그건 역시 꽉 차 있는 게 아니라 텅 비어있는 상태에서 아주 미소하게 있는 거예요. 근데 쿼크와 소립자 안에는 또 뭐가 들어있는지 몰라. 거기까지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원자라는 것 자체가 텅 비어있다는 거야. 물질을 이루고 있는 최소 단위 입자인 원자가 텅 비어있다는 거야. 그래서 과학자들이 이 모든 것들을 그 텅 비어있는 것들을 다 제하고 그럼 진짜 그 입자, 소립자나 쿼크 막 이런 것들을 허공, 그 절대 공간을 다 빼낸 나머지를 다 압축하면 이 우주가 탁구공만하게 작아진다는 걸 발견했어요. 이해 가요 여기까지? 우주가 탁구공만하게 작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과학자들이 어떤 이론을 발견했냐면 빅뱅 이론이라고 들어봤어요? 가수 빅뱅 말고. 빅뱅은 뭐냐면 우주의 시초가 원래는 아주 작은 이 구슬 같았는데 어떤 현상에 의해서 압축이 됐던 것이 팽창하면서 터지면서 이렇게 넓어진 거야. 이 이론이 여기서 발전이 된 거예요. 예전에 제가 맨인 블랙이라는 영화를 봤는데 혹시 맨인 블랙이라는 영화 뭔지 은혜 선생님 봤어요?
네.
맨인 블랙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one을 보면요, 고양이가 나오는데 은하계를 지켜야 돼 막. 근데 은하계가 어딨어? 은하계를 지키지 않는데 은하계가 뭐냐면 그 고양이 목에 걸려있는 구슬이 은하계래. 요만한 게. 그때는 그게 뭔지 몰라. 아, 뭐 은하계가 뭐 요만해? 근데 전도사님이 이 사실을 알고 그 영화를 생각했더니 아, 그 영화가 만든 사람이 이 빅뱅 이론을 알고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은하계가 정말로 그렇게 구슬만하게 작아질 수 있다는 거죠. 압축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결국 전도사님 지금 말하는 거는 이 우주가 nothing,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이건 과학적인 사실이야. 과학적인 실제가 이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게 있어요. 이 성경의 저자들, 이 성경을 보면 성경의 저자들은 이 사실을 알고 있었어. 이 우주가 텅 비어있다는 거. 우리 자체는 아주 먼지, 티끌이라 그러거든요. 그것만도 못하다는 이 사실을 성경 저자들은 알고 있었어요. 그 성경 구절이 있는 내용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욥기 십 장 구 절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욥이 이렇게 말해요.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쳤듯 하셨거늘 다시 나를 티끌로 돌, 돌려보내려 하시나이까. 내가 티끌에서 왔다는 것을 성경은 알고 있었던 거예요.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뭐라 그래요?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라는 거야.
인간의 실제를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이사야 사십 장 십칠 절. 그의 앞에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라 그는 그들을 없는 것 같이 빈 것 같이 여기시느니라. 그는, 그 하나님은 그들을 없는 것 같이 빈 것 같이 여기시느니라. 성경에 정확히 말하죠. 티끌이다, 없다, 빈 것이다, 안개다, 잠깐 있다 사라지는 거다. 명확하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성경만이 말하는 게 아니야. 사실은 알고 보면 이 철학자들도 이런 것을 막 알고 있었어요. 하물며 불교도 이런 걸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고등종교와 하등종교 나눌 때 고등종교의 특징이 뭐라 그랬어요? 자기 부정이 강한 건 이제 고등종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불교는 자기 부정이 강해. 기독교도 자기 부정이 강해. 그래서 우리가 고등종교인데, 제가 그래서 예전에 불교와 기독교의 교집합이 뭔지가 궁금했어요. 왜? 불교도 자기 부정을 하거든요. 무소유를 외치잖아. 본질적으로 기독교도 무소유를 외치거든요. 비슷한 것 같아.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불교를 좋아하셔서 집에 불교책이 많았어요. 그래서 책도 막 보고, 그 성철 스님의 무소유 책도 보고, 그걸 봤더니 교집합이 있어요. 그러니까 불교의 창시자가 석가잖아요. 석가가 보리수에서 깨달음을 얻단 말이에요. 자연을 통해서. 삼라만상, 자연을 통해서. 그러니까 로마서 일 장에 보면 그런 말이 있어요. 여러분 이런 생각하잖아요. 예수님을 몰랐던 시대 사람들은 그러면 구원을 받았습니까? 못 받았습니까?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잖아요. 로마서 일 장에 어떤 대답이 있냐면, 예수님 몰랐던 시절에도 이 자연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인간은 알 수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이 그것을 심판하실 거야. 거기서 벗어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아, 나 살았을 때는 예수님 안 왔을 때니까 나는 억울하잖아요, 하나님 라고 인간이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로마서 일 장에 있어요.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심을 안다는 거죠. 석가가 자연을 통해서 깨달았어요. 해탈, 너바나라 그래요. 뭘 깨달았냐면 이 불교 경전에 반야심경이라는 게 있는데, 반야심경의 가장 주된 교리가 뭐냐면 색즉시공, 그 영화 말고 이게 뭐냐면 눈에 보이는 것은 텅 빈 거고 텅 빈 것은 존재하는 거다. 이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보고 있는 거, 이 실체라는 것은 다 사실은 허상, illusion, 환상, 아무것도 아니다. 이게 석가가 깨달은 깨달음이에요. 석가가 자연을 통해서 그걸 깨달아 버렸어. 근데 이게 기독교에도 있는 거야. 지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그거잖아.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다. 같은 맥락이거든요. 어, 그럼 뭐야? 전도사님이 지금 불교를 옹호하고 있는 거야? 아니에요. 잘 들어보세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자연 만물을 통해서 우리가 그 신의 존재, 하나님의 존재를 접근할 수 있어요. 분명 석가도 그렇게 하나님 존재를 알고 있지만 차이가 뭐냐면 모든 세상의 종교들은요, 그렇게 자기가 깨닫든 공부를 했든 자기로 시작해서 하나님의 존재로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석가가 해탈을 해버리는 거예요. 너바나, 이 속세를 벗어나 버리는 거예요. 근데 기독교의 진리는 뭐냐면 우리가 시작돼서 우리가 깨달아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할 수가 없어. Nothing. 우리는 먼지야. 지렁이 같은 야곱이야. 우리의 의로는 할 수가 없어.
하나님의 아들 예수, 하나님이 내려오시는 거예요. 이 차이예요. 불교나 다른 종교에서는 해탈은 있을지 모르지만 예수가 빠져 있더라고. 제가 이걸 발견했어요. 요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그러면 예수가 왜 중요한가? 기독교에서 그 예수는 도대체 뭔가? 우리가 깨달음을 얻어가는데 다른 종교도 다 이런 해탈을 하는데 기독교에서만 유독 예수라는 그런 객체가 들어와요. 그 예수가 뭔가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설교 때 정확히 더 하기로 하고, 오늘은 아까 다시 말씀을 돌아가서 이 세상이 그럼 nothing, 아무것도 없는 것을 우리가 과학적으로 제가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한 가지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어요. 오늘 설교를 잘 듣는 친구들은 궁금증이 있을 거예요. 이 눈에 보이는 거, 만져지는 거, 이게 다 빈 공간이고 허상이고 아무것도 아니라면 이거 부딪히는 건 뭡니까? 이거 만져지는 건 뭡니까? 이런 질문할 수 있잖아요. 그쵸? 설교를 들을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 예, 예, 이렇게 들으면 안 돼요. 손석희 씨가 이런 말을 했어요, 예전에. 우리의 문제는 뭐냐면 문제의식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살아갈 때도 세상이 그냥 만들어놓은 시스템대로 사는 게 아니라 문제의식을 가져야 돼. 문제의식을 가져야지 문제가 보이는 거야. 그 문제가 보여야지 그 해결책도 만들어지는 거예요. 문제의식이 없으면 문제가 뭔지도 몰라. 그러면 해결책도 나올 수가 없는 거야. 우리 살아가는 게 누가 만들어놓은 시스템에 그냥 딸려나가게 돼 있어요. 여러분 나중에 논술시험 볼 때도 이런 게 되게 중요해. 그러니까 항상 비판적인 시각을 가져야 돼, 사실은. 전도사님 설교에 뭐가 모순이 있다? 뭐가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데? 이런 걸 갖고 있으라고요. 설교뿐만 아니라 모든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래야지 문제 제기를 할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늘 설교 잘 듣는 친구들은 이런 문제 제기를 할 수 있어요, 진짜. 이거 뭡니까, 이거, 이거. 물질세계 부딪히는 거 아닙니까, 이거. 도대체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텅 비어 있다니요. 눈에 보이는데, 만져지는데. 오른손에 있는 원자라 그랬죠? 최소 단위에서 절대 공간, 이 허공을 다 빼버리면 뭐가 남냐면 원자 하나보다도 작은 크기의 입자가 남아요. 왼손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 허공을 다 빼버리면 입자 하나, 원자보다 작은 입자가 하나가 딱 남아요. 그러면 이 원자와 원자가 남죠. 이 원자 원자 이렇게 던져갖고 두 개가 부딪힐 확률이 어떻게 되냐면 우리 남한에서 저쪽 동쪽을 보고 전사님이 총을 한번 빵 쏴. 저쪽 엘에이에서 서쪽을 보고 총을 한번 빵 쏴. 그게 태평양 가운데서 총알 두 개가 탕 맞을 확률보다 적대요. 그러니까 거의 제로에 불과해요. 그런데 그런 제로에 불과한 확률인데 이게 어떻게 소리가 나냐? 왜냐면 아까 제가 원자를 얘기할 때 원자 안에 뭐가 들어있었냐면 핵이 있었어요. 그 핵은 개미고 원자는 이백 미터의 운동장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나머지는 다 비어 있었어요. 근데 그 빈 공간을 필드라 그래요. 그 허공을, 절대 공간을. 이 필드는 장이야, 장. 이 장풍 알죠? 장풍! 이거야. 우리 몸의 그 원자 입자 단위는 S극과 N극, 전류로 돼 있어요, 다. 소립자나 쿼크를 보면. 양성자나 중성자들이 다 플러스극, 마이너스극으로 돼 있어요. 플러스와 마이너스는 어떻게 돼요? 서로 땡겨요. 그 플러스와 플러스는 밀어낸단 말이에요. 붙지 않아, 자석은. 그쵸? 이 원리야.
이 절대 공간, 그 원자 안에 있는 절대 공간이 그냥 텅 비어 있지만 마치 전류의 S극과 S극처럼 서로 밀어내. 그래서 그것을 필드라 그래. 그걸 장이라 그래. 그래서 그게 뭉쳐지지가 않는 거야. 그래서 우주가 이렇게 부피가 커져버린 거예요. 이해가시죠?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포크레인 같은 기계 같은 거 보면요, 기중기 같은 게 막 이렇게 와갖고 훅 떨어지면 그 고철 덩어리들에 쿵 떨어져요. 그러면 스위치를 딱 켜. 그러면 거기 전류가 칙 흘려. 그러면 전류가 흘리면서 고철 덩어리들이 그 자석에 다 달라붙어. 그 무거운 것들이. 그걸 딱 올려서 딱 옮긴 다음에 스위치를 딱 꺼. 그럼 전류가 딱 끊기면서 다 떨어져. 이제 이런 게 있잖아요. 마찬가지야, 이 세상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세상, 이 우주, 이 만물이 지금 이렇게 운행되고 있는 거, 이렇게 완전히 있는 게 결국 그 장, 그 필드 때문에 이렇게 벌어져 있는 거라 그러면 하나님의 어느 날 마지막 날, 성경은 종말을 말하거든요. 모든 것이 불타서 한순간 없어질 거라 그래요. 하나님이 스위치 딱 끄면 모든 필드들이, 전류들이 딱 꺼지면서 그 입자들, 그 진짜 물질들만 타타탁 달라붙겠죠? 그러면 그냥 빵 터지면서 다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이 우주 전체가 이렇게 구슬 하나로 변하는 것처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이 세계를 그렇게 붙잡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제 마지막 때 이거 스위치 꺼버릴 거예요. 없애버린다 그랬어요. 그래서 새 하늘과 새 땅을 만든다 그랬어요. 옛날 하늘과 옛 하늘과 땅은 다 없어져 버릴 거라 그랬거든요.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 보면요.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형체시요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신다 그랬어요. 어. 하나님 지금도 붙들고 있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이게 유지가 되는 거고, 우리는 여기서 이게 있다, 이게 있네라고 자꾸 생각하는데 왜 없는 거라니까요. 하나님이 붙들고 있어서 있는 것처럼 잠깐 보이는 거예요. 이게 지금 물질이. 이사야 삼십사 장 사 절 말씀 읽어드릴게요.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이게 마지막 때, 종말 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 같이 말리되 그 만상의 세잔, 세잔함이 포도나무 잎이 마름 같고 무화과나무 잎이 마름 같더라. 이게 마지막 때 예언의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늘이 말려버린다는 거야. 어, 지금 그러잖아. 하늘의 모든 만상이 없어져 버린대, 한순간. 지금 전도사님은 오늘 무슨 설교 계속 했냐면 이제 마무리로 들어갈 건데, 여러분들에게 과학적인 걸로 그냥 좀, 좀 접근을 했잖아요. 우리가 보는, 우리가 너무나 이걸 믿고 있으니까 맹신하고 있어. 우리는 지금 이 유물론 사상에 완전히 빠져 있어. 여러분이 만약에 태어났을 때 이런 걸 안 가르치고 성경적으로 이거 보이는 게 다가 아니야. 이걸 제대로 가르쳤으면 여러분 세계관이 이렇게 안 됐을 거야. 근데 여러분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안 배웠잖아. 그 여러분들이 누가 가르치는 게 아니고 여러분 부모나 학교나 주변 모든 어른들이 이런 세계관을 살지 않잖아. 야, 이 땅이 전부 다 돈 벌자, 건강하자, 예뻐지자, 좋은 차, 좋은 집.
이거를 가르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보고 자란 거야, 여태까지. 이 시대 정신 안에서. 그러니까 당연히 여러분들은 이게 전부네, 이 물질이, 이렇게 알고 있는 거라니까요. 우리가 하늘의 별을 봅니다. 별은 뭐냐면요, 항성이라 그래, 항성. 빛을 자기가 이렇게 내는 걸 항성이라 그러고요. 그 빛을 받아서 그 항성 주위를 도는 거를 행성이라 그래. 그러니까 우리 지구는 행성이지. 그 태양은 뭐예요? 항성이에요. 어, 빛을 내니까 자기가 주도적으로. 근데 우리가 하늘에서 보는 별은 뭐냐면 항성이야. 이 은하계에는 태양밖에 없죠, 항성이. 그런데 이 은하계 너무 수많은 은하계들이 많잖아요. 안드로메다부터 해갖고 막 많아요. 그래서 굉장히 먼 시간까지 떨어져 있어. 우리는 그것을 보는 거거든. 하늘의 별들을. 전도사님이 어렸을 때 시골 살 때 전도사님이 취미가 뭐였냐면 어렸을 때 밤에 옆에 큰 학교가 있었어요. 시골 학교는 원래 다 커, 운동장이. 밤에 가면 껌껌해. 아무것도 안 보여. 불도 없으니까 시골은. 그 운동장 가운데 누워있어요, 전도사님이. 그러면 시골은 별이 엄청나요, 진짜. 쏟아질 것 같은 별이 이렇게 하늘에 쫙, 그 그냥 누워서 보는 게 제일 행복했었거든요. 그냥 보고 있으면 어떤 기분이 드냐면, 아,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네? 이게 그냥 저절로 알게 되더라고. 어? 뭔가 다른 게 있네? 그 별들을 보면 누워서 되게 신비로운 기운을 막 받게 된다고요. 그 별들, 내가 보았던 그 별들이 저게 실체네? 하고 저게 별이네라고 생각하지만, 아까도 얘기했지, 은하계 넘어서 가는 거는 셀 수가 없잖아요. 그 시간이 광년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항성이 빛을 내는데 우리는 그 항성을 보는 게 아니라 그 항성에서 내는 빛에 내 눈에까지 오는 그 시간을 보고 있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그 항성은 지금 존재하지 않는 항성일 수도 있다는 거야. 우리가 별을 볼 때 저거는 그 별은 지금은 사라졌어. 왜? 그 거리가 너무 멀어서 별이 지구와 너무 멀리 있어서 빛이 오잖아. 빛이 와야 되잖아. 근데 빛이 너무 멀어. 계속 오는데 시간이 걸려. 그래서 이 별은 이제 소멸됐어. 불이 다 탔어. 없었어. 근데 이 빛은 계속 오고 있는 거야. 우리가 그걸 보고 있는 거야. 그러면 진짜 실재하지도 않는 그 별, 지금은 실재하지도 않는 별을 그 반짝이는 걸 보고 우리는 밤하늘에 저게 별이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을 그렇게 믿는데 하물며 그런 별조차도 우리는 인지할 수가 없는 인간인데, 그게 우리 실존인데 눈에 보인다고 다 믿고 있다는 거니까요. 유물론이 그렇게 미비한 거야. 눈에 보이면 무조건 믿어. 별은 실재한 게 아닌데도. 우리 인간의 수준이 여기까지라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할게요. 오늘 조금 뭐 어떤 친구들은 재밌게 들을 수도 있고 어떤 친구들은 아, 설교 시간에 무슨 과학 얘기를 해. 저도 이렇게 설교하는 거 안 좋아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복음은 과학적 변증이 아니야. 논리로 귀결되는 게 아니야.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질문을 던질게요. 제가.
눈에 보이는 이 세계를 여러분 이것을 그대로 믿고, 그러면 유물론 사상을 그대로 믿고 여기서 이것을 내 힘으로 삼아서 살아갈 건가? 성경이 그것을 말하나? 아니면 눈에는 우리 보이지 않고 귀에는 들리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이 움직이고 있고, 성경은 뭘 얘기하냐면 하나님 나라를 얘기해요. 시종일관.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 한 가지 얘기한 게 그거야. 하나님 나라. 뭐예요? 눈에 보이는 세상 얘기한 게 아니라니까. 너네 여기서 잘 먹고 잘 살고 건강해라고 말하는 구절 있으면 갖고 와봐 좀. 없어. 신약 성경에 한 구절도 없어. 오히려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설파한다고. 자, 요한복음 구 장 삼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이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했어요. 무슨 말씀이에요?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온 거야. 예수님이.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할 거야. 그리고 보는 자들은 보지 못하게 할 거야. 이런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옆에 있던 바리새인들이 뭐라 그랬냐면, 아니 그러면 나보고 맹인이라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한테 따졌단 말이야. 그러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렇게 말했어요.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오히려 지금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여러분 지금 보고 있어요? 여러분 눈에 보고 있는 이 세상이 진짜라고 믿고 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직 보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근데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눈에 보이는 것이 정말 전부가 아니라면 하나님 나라를 소망합니다. 이 마음이 있으면 그래, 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내가 보게 해줄게. Open your eyes. 너희 눈을 뜨게 해줄게. 하나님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떤 세상 속에서 살, 살고 있고 어, 앞으로 어떤 세상 속에서 살 거라는 건 지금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좀 여러분들이 이렇게 자유해지고 뭔가 이렇게 열려졌으면 좋겠어요.